이 모집단과 표본이라고 할 건데, 이 모집단이라는 것은 그 전체 집단, 어미 모자 쓰고 있잖아, 맞지? 그 표본 집단이라는 것은 우리가 샘플들을 뽑았을 때 그 집단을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내가 전체 고등학교, 전국에 있는 전체 고등학교 2학년들의 어떤 키의 분포를 조사하고 싶단 말이야. 할 수가 없잖아, 지금. 그래서 샘플들 한 100명만 딱 뽑아가지고 조사를 해가지고 추정하는 그런 개념이거든. 그래서 모집단이라고 해서 전체고 표본 집단이라고 해서 샘플들 집단이라고 생각해 주면 돼. 이랬지? 그래서 여기 보면은 예를 들어서 서로 다른 4개의 공이 있어, 이렇게. 두 번씩 꺼낸댔잖아. 복원하여 추출한 거. 복원은 다시 집어넣는다는 소리야, 이거 맞지? 그래서 몇 가지 있니 그랬으니까 뭐야? 첫 번째도 네 가지, 두 번째도 네 가지 아이가 맞지? 곱하면 16가지가 되겠네, 맞지? 중복 순열이고, 비복원 추출은 첫 번째 거 꺼내고 두 번째 거는 버리니까, 첫 번째 거 버리니까 세 가지 돼가지고 12가지 순열이 되는 거잖아, 맞지? 뭐 요런 이야기야. 요건 별 내용이 없고, 이제 본격적인 부분은 사실 이 부분 있잖아. 요 부분. 표본의 평균과 분산 표준 편차라고 있어. 표본의 평균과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그 우리나라 전체 학생 수의 뭐 키의 분포를 하고 싶은데 할 수가 없잖아, 맞지? 그래서 표본에 샘플들에 뽑아가지고 이렇게 하겠다 이런 이야기거든. 오케이? 자, 그러면 이거를 하기 위해서는 일단 니네가 생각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요걸 한 가지 좀 필기를 해야 된다, 니네가. 오케이? 뭐냐면은 우리가 모집단이라는 게 있어, 모집단. 필기라인 모집단. 모집단이라는 게 있는데 여기에 보면은 뭐 평균이라는 게 있고, 맞지? 분산이 있고 표준 편차가 있잖아. 지금까지 우리 했던 게 싹 다 모집단이거든. 얘는 EX로 적고 M으로 적잖아, 맞지? 그리고 분산은 VX로 적고 아니면 시그마 제곱 이렇게 표현하고 표준 편차는 시그마 X 아니면 시그마 이렇게 표현하잖아, 맞지? 오케이? 그럼 여기에서 샘플을 뽑으면 되잖아, 맞지? 그걸 우린 크기라는 표현을 써. 크기 n개를 뽑았다. 샘플들을 뽑았단 말이야. 그럼 여기가 이제 뭐가 되는 거야? 표본 집단이 될 거야. 표본 집단. 오케이? 표본 집단이 돼, 이렇게. 그럼 여기도 평균이 있고 분산이 있고 표준 편차가 있을 거야, 맞지? 걔를 표시할 때 우리 어떻게 표시하냐면 평균은 EX 바로 표현해. 분산은 VX 바로 표시하고 표준 편차는 시그마 X 바로 표시하는 기라. 이해되겠나? 그래서 결론부터 먼저 이야기하고 왜 그런지 이야기할게. 야, 이거 같은 경우는 샘플들의 집단의 평균을 구해보니까 원래 모집단의 평균 있잖아. 모집단의 평균 M 있잖아, 맞지? 얘하고 같은 경우가 나오더라 이 말이야. 그리고 분산 같은 경우는 원래 분산 있잖아. VX 아니면 시그마 제곱 요게 있었는데 얘를 크기로 나눈 값이 샘플들의 분산이더라 이 말이고, 어차피 이거는 여기다 루트 씌우면 되는 거야, 맞지? 루트 n분의 시그마가 샘플들의 표준 편차더라. 이게 결론이야. 오케이? 요 결론을 아는 게 제일 중요해.
평균은 뭐다? 처음 거하고 원래 평균 이거하고 똑같고 분산 VX바는 이 크기로 나눈 거, 몇 개 크기로 나눈 게 바로 샘플들의 분산이고 표준편차는 그다 루트 씌운 거, 루트 n분의 시그마가 바로 되더라 이 말이지. 오케이. 자, 이게 아까 내가 잠깐 이야기하려 했던 게 뭐였냐면은 원래 모집단이라는 게 있어. 모집단. 어떤 거냐면 모집단 이렇게 있어. 거기 보면은 뭐 변량들이 있을 거야. x1, x2, x3, x4, x5, x6 계속 있을 거야. 엄청 많을 거야. 맞지? 그 중에서 예를 들어서 뭐 세 개를 뽑았어. 이렇게. 세 개를 뽑아가지고 걔의 평균을 구하는 기라. x1 더하기 x2 더하기 x3에서 나누기 3을 해. 그럼 얘가 바로 x1이 1이 되는 기라. 오케이? x1 바가 되는 것이고 얘의 평균이 요 x1의 평균, 이 세 개의 평균은 x1 바고 또 무작위로 또 이렇게 또 뽑아도 돼. 여기에서 뭐 x3, x5, x6 무작위로 또 세 개를 뽑았어. 또 나누기 3 하잖아, 맞지? 그럼 이게 x2가 되는 기라. 이래 있나? 또 x3 되고 x3 되고 x4가 되고 요런 애들 다 이 평균들 다 모아가지고 뭐 x1 더하기 x2, x2 더하기 x3 해가지고 다 더해가지고 xn까지, 오케이? 나누기 n개를 하는 기라. 이게 바로 EX바에 해당하는 거예요. 정확하게 말하면 EX바. 샘플들의 평균이라는 소리지. 이랬어? 자, 그렇게 되는데, 자, 그러면 봐봐요. 아까 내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여기 봐봐. 여기 적혀 있지. 샘플들의 평균이라는 것은 원래 평균 m하고 똑같고, 분산은 뭐다? 이 크기 n으로 나눴다. 이것만 기억하면 돼. 얘는 어차피 루트 n분의 시그마잖아, 맞지? 오케이. 그럼 어떤 이야기가 있냐면은, 잘 봐봐. 이걸 한 개만 좀 이해해봐봐. 모집단에 세 개가 있어요. 이렇게 맞지? 세 개가 있는데 거기서 크기가 2. 무슨 말이야? 두 개 뽑았다는 소리야. 임의로 복원 추출했을 때 이 x바의 평균 이 x바를 구해보세요 그랬잖아. 맞지? 이랬나? 이 x바의 평균을 구해보면 아마 내가 m이 나온다 했잖아. 맞지? m 원래 3이었거든. 봐봐. 1, 3, 5에서 평균이 3 아이가 어차피 맞지? 그게 나올 거야. 그럼 어떻게 한 거냐면은 봐봐. 두 개를 뽑았다 했으니까 똑같은 거 뽑아도 되거든. 1, 1 뽑았어. 그게 평균 구해봤더니 1이 나오고 1, 3, 3, 1 이렇게 뽑으니까 또 이 평균 구해보니까 2 나오고 1, 5, 3, 3, 5, 1 이렇게 뽑으니까 3 나오고 이렇게 뽑으니까 얼마야 이거는? 두 개 더해서 4 나오잖아. 맞지? 요거는 5니까 5 나오죠. 맞지? 이해됐지? 그래서 요거의 X바의 원소들은 1, 2, 3, 4, 5가 되는 거라. X바의 변량들이. 그래서 여기 1, 2, 3, 4, 5가 있잖아요. 이렇게 맞지? 그리고 얘네들의 확률 같은 경우는 자, 이게 몇 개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있잖아. 맞지? 그럼 이게 9분의 얼마야? 한 개 있었잖아. 맞지? 1이고 2 나오는 건 9분의 2였잖아, 맞지? 그리고 9분의 3이고 9분의 2고 9분의 1 이렇게 나오는 기라. 이해됐나? 그럼 여기서 이 평균 구할 때 어떻게 해야 돼? 곱해서 다 더하는 거 아이가, 맞죠? 근데 딱 대칭 되잖아, 딱 봐도. 그럼 평균 구해보면 이거 곱해버리면 3 딱 해가지고 딱 깔끔하게 3이 나오고 이렇게 평균 다 곱해가지고 다 더해버리면 이해됐지? 그리고 여기서 분산을 만약에 구해보면 분산은 재평 마이너스 평재 아이가, 맞죠? 이게 제곱의 평균, 이거를 제곱하는 길에 이게 x bar 제곱 1, 4, 9, 16, 25 이렇게 했지? 재평을 열심히 구해봐. 재평 구해보고 그 다음에 앞에서 구한 평균 이 바의 제곱 있잖아, 맞지? 얘를 빼면 분산이라 했잖아, 맞지? 그럼 얘를 구해보면 아마 3분의 31이 나올 거거든? 얘는 그대로 9가 되잖아, 이거 제곱했으니까. 그럼 얘 계산해주면 9분의 10이 나오면서 이게 3분의 4가 나온단 말이야. 이해되겠나? 이렇게 원래 구하는 거야. 원래 이렇게 구하는 건데, 아까 말했다시피 이거는 아까 내가 말했던 이건 어떻게 구한댔어? VX바는 원래 VX를 구해서 크기로 나누기만 하면 요게 나올 것이다 이 말이야. 그걸 좀 인지하면 돼. 이해됐지? 자, 아무튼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요놈이에요. 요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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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놈. 원래 거 M 그대로 똑같고 N으로 나눈다는 거. 그것만 기억하면 다 된다, 일단은. 오케이? 그래서 샘플을 간단하게 한 개만 보자라면은 모평균이 M이 24야, 맞지? 20이야. 모표준 편차, 시그마 제곱이랄까? 그럼 모표준 분산이 4가 되잖아, 맞지? 크기가 4, 4개 뽑았대. 그래서 EX 바를 구하랬으면 그대로 뭐 평균 20하고 똑같은 거고, 맞지? 20하고 똑같고 VX 바는 어떻게 된다? 크기로 나누기 하면 되잖아. 이걸 4로 나누면 되잖아, 크기로. 그럼 1 나오네. 그럼 얘들 루트 씌워봤자 또 1이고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얘 같은 경우도 봐라. 표준 편차가 6인, 아, 시그마가 6이래. 그랬을 때 크기 n개를 뽑았구나. 그랬을 때 x바의 표준 편차가 2야. x바의 표준 편차라는 것은 시그마 x바를 말하잖아, 맞지? 근데 그게 루트 n분의 시그마라고 했잖아. 시그마는 6이랬고 그게 뭐 2야? 2 이하가 되는 n의 최소값을 구하라 했으니까 요거를 이쪽으로 넘겨서 계산하면 돼. 그러면 n이 9 이상이 나올 거거든. 그럼 9가 바로 최소값이 되겠지. 이해됐지? 자, 그런 식으로 하는 거야, 그냥. N으로 나눈다. 그것만 좀 생각하면 돼. 얘 같은 경우는 뭐야? 모집단 확률 변수 x에 대해서 복원 추출했는데 크기가 다음과 같이 했을 때 x바의 평균과 분산편, 아, 그럼 뭐 x바의 평균 구해라. 그냥 일반 평균 구하면 되잖아. 곱해서 다 더하면 되는 거고, 맞죠? 그럼 1이 나올 거야, 이렇게. 뭐 재평을 구해야 될까, 이거 맞죠? 재평 구하면 5분의 7 나오겠지. 그럼 거기에서 분산 구하려면, 분산 구하면 재평 마이너스 평재 할까, 이거 맞죠? 그러면 5분의 2가 나올 거야. 그러면 m이라는 것은 그대로 1일 것이고 분산은 5분의 2다. 근데 x바의 평균은 그대로 어떻게 한다? 1 그대로 나올 것이고 분산은 얘를 뭐로 나누라고? 나누기 크기로 나누라고. 크기가 지금 몇 개야 이게?
몇 개로 나눴어? 두 개잖아, 두 개, 두 개. 맞지? 그래서 두 개로, 아, 표현의 크기 두 개라고 얘기했지. 2로 나누면 된다. 곱하기 2분의 1 하면 되네. 그렇죠? 그럼 5분의 1 나오겠네. 맞지? 이해됐지? 자, 그러니까 크기를 나누기만 하면 된다는 소리야. 자, 이것도 봐라. 정규분포 이렇게 있는데 크기가 4네. 아, n이 4다. 항상 이렇게 표시해. XY 표준편차 시그마가 3이래. 시그마는 루트 n분의 시그마이가 루트 n분의 시그마. 그게 2분의 시그마인데 그게 3이래. 그럼 얼마야? 6이네, 맞지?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 이해됐지? 자, 그렇게 어렵지 않다. 그렇게 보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이게 웃긴 게 우리가 표준화시키는 작업 있잖아, 맞지? 걔도 똑같아. 봐봐. 정규분포가 n, 시그마 제곱을 따르는데 얘의 정규분포는 요거, 이게 시그마잖아, 사실. Xbar, xbar 할게, 이거 xbar. 그거의 정규분포는 n으로 나눈 거, 분산을 저거에 따르게 돼 있다. 이게 결론이야. 크기를 n개를 뽑아버리면. 그리고는 z 구하는 식 있잖아. 그거 똑같이 하면 돼, 똑같이. 오케이? 자, 무슨 말이냐면 다시 한번 볼까, 그러면? 자, xbar가 따르는 정규분포 기호를 나타내래. N, 64. 뭐, 이건 8의 제곱 아이가 맞죠? 그럼 뭐로 나누는데? 크기를 4로 나누래. 4로 나누면 되잖아, 맞죠? 4. 그럼 2분의 8의 제곱 이래 되네, 맞죠? 4는 2의 제곱 아이가 맞죠? 그러면 4의 제곱 되네, 4의 제곱. 맞지? 그러면 이 x바의 정규분포는 80, 똑같이 뭐의 제곱? 4의 제곱을 따른다. 이렇게 해주면 돼. 됐지? 그 내가 말했잖아. 이 표 똑같이 나온다고. 똑같이 나오는데 그 n으로 나눠가지고 z로 바꾸기만 하면 돼. 정규분포가 이렇게 되는데 3개 뽑았네. 그럼 얘를 3으로 나누면 되잖아. 맞죠? 그럼 4 되네. 그러면 이 x바라는 정규분포는 뭘 따른다고? 20, 2의 제곱을 따른다. 4라고 돼 있으니까, 맞죠? 그리고는 똑같이 그냥 하면 돼. Z 구하는 식이 뭐야? 시그마분의 2분의 x바 마이너스 m 20i가 맞죠? 그러면 여기가 18 들어가고 24 들어갈 거야. 18하고 24 맞죠? 그러면 뭐가 된다? 이렇게 딱 들어갔잖아. 맞죠? 그러면 마이너스 1하고 2가 되더라. 그러면 우리 표 보면서 푸는 거 있잖아. 맞죠? 똑같이 하면 된다. 똑같이. 오케이. 똑같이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야. 응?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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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뭐 할까? 요거 해볼까? 자, 이거 똑같잖아. 150,64를 따르는 게 있잖아. 맞죠? 그러면, 아, 4개 뽑았네. 그럼 이거 4로 나누면 될까, 이거? 어? 4, 1은 4, 4, 6, 24. 그러면 이 x바라는 것은 정규분포 150, 뭐의 제곱? 4의 제곱을 따른다 해가지고 z 구하는 식을 적고, 시그마분의 x바 마이너스 m이 얼마인데? 150 아이가 맞죠? 그럼 156이 여기 들어가면 되네. 그러면 4분의 6이 될 것이고 2분의 3, 1.5가 되네. 1.5 맞죠? 그럼 결국에는 PZ라는 것은 1.5 이상의 확률을 표에서 구해줍니다. 그럼 니 이거 알잖아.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0이 될 것이고 1.5가 있으면 1.5 이상이니까 여기 확률 구하라는 소리가 맞죠? 그런 식으로 된다는 거. 이해됐죠? 나머지 다 똑같으니까 그렇게 풀어봐라. 오케이.